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십일월 칠일 월요일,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호흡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의 선물로 복된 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 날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한 날이 되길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의 삶에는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편 찬양 시편 이십칠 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어, 성경 또는 매일 성경 큐티 교재 삼십구 쪽에 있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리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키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다니엘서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 믿음의 저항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다니엘서 이 장에서 말씀을 나눈 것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 느부갓네살 왕이 정말 무섭고 두려운 꿈을 꾸었을 때 그 누구도 그 꿈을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느부갓네살이 꾼 꿈의 내용뿐만 아니라 그 꿈의 정확한 해석을 왕에게 들려주게 되죠. 그때 느부갓네살 왕은 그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하게까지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고백을 올려드렸죠.
그런데 간사하게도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합니다. 오늘 말씀 삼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변하여서 자신을, 자신이 만든 금신상에게 절하기를 강요합니다. 그가 꾸었던 꿈 내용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세상의 제국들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그 돌로 인해서 하나님이 다 무너뜨리실 것이고 오직 영원한 하나님 나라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권능이고 하나님의 영광임을 꿈을 통해 그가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신의 권력의 탐욕으로 물들게 됩니다. 그가 한 것이 뭐냐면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아멘. 느부갓네살이 무엇을 하냐면 금으로 신상을 만듭니다. 어, 이 고대 사회에서, 고대 근동에서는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또 황제 숭배를 위해서 신상들을 만들었는데요. 참으로 거대합니다. 높이가 육십 규빗이다. 이 규빗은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이렇게 육십 규빗이면 높이가 삼십 미터입니다. 굉장히 큰 것이죠. 너비는 삼 미터 정도, 어, 됩니다. 이것을 평지에 세웠으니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그 위엄과 또 강력한 힘을, 어, 드러내고자 했던 것이죠. 어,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통치하심, 오직 하나님만이 온 우주 만물의, 어, 주권자이시고 통치하심을 꿈을 통해 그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력욕은, 어, 그 하나님을 향한 경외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투영해서 금신상을 만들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거대한 신상을 통해서 사람들을, 어, 경배하게 하는 것이죠. 어, 우상화하고 신격화하려고 하는 시도입니다. 어, 오늘 말씀을 이 절부터 쭉 보게 되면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는 게 뭐냐면 모든, 어, 행정, 법률, 어떤 고위 관직자들을 다 모읍니다. 그리고, 어, 이 신상의 낙성식을, 어, 참여하게 하지요. 그리고, 어, 명령하는 것이 뭐냐 하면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금신상에 모두 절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그리고 뿐만 아니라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그리고 온갖 악기를 연주할 때 모두가 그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게 하는 명령을 이 왕이 내리는 것이죠.
어, 이 낙성식을 통해서 이 느부갓네살, 자신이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꿈을 통해 인간 제국, 세상 제국이 얼마나 가, 가루로 먼지로 들어갈 수 있는 연약한 것을 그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어, 하나님의 자리에 놓으려고 했던 음, 그의 어리석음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에도 그런 일들을 참 많지요. 이게 우상 숭배도 되고 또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들어가려고 하는 권력 욕구들, 어, 그 자기 팽창이라고 우리 또 어, 심리학에서도 얘기하는데요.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우리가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 나라는 이것을 계속해서 어, 강화하고 또 어, 극대화하고 또 연출해서 사람들을 그곳에 엎드리게 만드는 일들을 어, 보게 됩니다. 그리고 협박하죠. 오늘 그런데 팔 절에 보면 어, 이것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그때에 어떤 갈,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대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역시 갈대아 사람들은요, 점성술사입니다. 아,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을 때 그 내용을 어, 알지 못했기 때문에 말할 수도 없었고 해석할 수도 없었죠. 그런데 다니엘이 그 꿈의 내용과 해석을 정확하게 함으로 인해서 다니엘은 제이 권력자가 되었고 그의 친구들, 세 친구는 어, 아주 주요 위치에 오르게 되었죠. 시기가 있었을 겁니다. 자신의 입지를 잃어버린 갈대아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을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를 참소하는 내용입니다. 어, 왕에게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죠. 만수무강하옵소서 하면서 왕이 명하신 금신상에 절하라고 하는 명령을 지키지 않은 자들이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어, 바로 누굽니까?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사람들을 고발하는 겁니다. 그들이 절하지 않습니다. 그때 십삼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분노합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부르게 되지요. 이것이 사실이냐? 어, 느부갓네살이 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묻게 되고 너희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음악이 울릴 때 넌 그 금신상에게 절하라. 그러면 살 것이다. 그러나 만약에 거절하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들어갈 것이다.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 느부갓네살의 그 살기 등등한 모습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것에 굴하지 않습니다. 단호한 믿음의 고백을 하지요. 우리 중요한 말씀인데요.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 앞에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지금도 세상 권력은 그 위용이 대단한데요. 이 고대 근동에서의 왕은 어, 강력한 힘이 있었고 생명을 어, 좌지우지하는 그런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세 친구가 하는 이야기는 제가 당신의 말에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얼마나 당당한지요. 그리고 하는 말이 십팔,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저희는 왕에게 절대로 절하지 않습니다. 그것에 대해 언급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분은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지 왕이 아니고 이 신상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가 풀무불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건져주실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백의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만약 하나님께서 풀무불에 들어간 우리들을 건져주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왕에게, 왕의 신들에게, 이 신상에게 결코 절하지 않을 겁니다. 그의 단호한, 그들의 단호한 결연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참으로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죽음을, 어, 목숨을 걸고 하는 고백이지요. 왕 앞에 그들의 당당한 말, 눈빛, 태도가 아, 참으로 귀하고 은혜가 됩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돌이켜봅니다. 우리는 세상의 권력 또 달콤한 유혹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얼마나 우리가 어, 경외하고 또 세상 권력, 세상의 달콤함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만을 높이고 있는가. 오늘 이 다니엘의 말씀은 우리에게 강력한 도전을 줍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 유일한 심판자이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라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오늘 말씀에 담겨 있는 것이고, 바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 신앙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많은 유혹이 이 시대에 있습니다. 때로는 협박도 있고 위협도 있고 회유도 있습니다. 우리 믿음을 흔들어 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세상의 권력도 그럴 수 있고 문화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살아가는 세상의 어떤 가치들도 그럴 수 있습니다. 거대주의, 성공주의, 또 배금주의, 또 권력지향주의, 이런 것들이 어, 하나님의 자리에 있어서 그것에 무릎 꿇으라고 절하라고 이야기하는 이 시대의 모습. 그러나 우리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다니엘의 하나님, 이 세 친구의 하나님 앞에 우리도 동일하게 저는 그 어떤 것에도 무릎 꿇지 않고 경배하지 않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경배합니다. 이 단호하고 결연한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어, 매일 성경 큐티 교재 삼십팔 절에서 삼십팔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신뢰에서 생깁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은 바벨론 왕의 회유와 협박에도 불구하고 금신상에 절하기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했고 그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했으며 그들을 살리지 않을 수도 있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가 믿음으로 저항해야 할 세상의 요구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질문 또 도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해야 할, 경배해야 할, 우리가 무릎 꿇고 찬양해야 할 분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지요. 이 세상의 권력자나 통치자나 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의 문화나 가치가 아닙니다. 오늘 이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스스로 하나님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권력자들, 세상의 가치, 또 황금만능주의, 성공주의입니까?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우리는 그 어떤 것에서도 절하지 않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경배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권자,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많은 유혹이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세상의 목소리들이 많은 이 시대 가운데 금신상에 절하라고, 그래야 성공하고 산다고 하는 이 시대의 메시지에 우리가 단호하게 거절하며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하나님께만 경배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핵심 메시지처럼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모든 혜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의 고백을 우리의 마음속에 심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 다니엘의 시대처럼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진다는 위협이 있지는 않은 시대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우리를 교묘하게 흔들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절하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때론 위협합니다. 또는 회유합니다. 또 갈대아 사람들처럼 우리를 참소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조롱거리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우리 주신 다니엘 삼 장의 말씀처럼 우린 그 어떤 것에서도 에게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낭망하지 아니하고 또한 그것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고백하며 믿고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왕 앞에서도 생명을 걸고 우리가 믿는, 우리가 경배하는 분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당신 느부갓네살 왕이 아닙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이 그 제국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경배합니다. 결코 당신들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이 담대한 믿음, 단호한 믿음이, 타협하지 않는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도 주님의 평안과 은혜로 주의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깨어진 이 시대, 상처받은 이 시대를 주님의 성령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백성들을 다니엘처럼 또 세 친구처럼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